오늘은 버터와 함께 시작합니다. 소금을 계량해줍니다. 분당을 계량해줍니다. 그리고 비타로 돌려 버터와 분당이 충분히 잘 섞일 수 있게 해줍니다. 그동안 전란을 준비합니다. 잘 풀어진 버터에 전란을 여러 번에 나누어 넣고 섞어줍니다. 전란까지 다 들어가고 나면 가루를 계량해줍니다. 먼저 아몬드 분말을 계량해줍니다. 박력분을 계량해줍니다. 베이킹소다를 계량해줍니다. 시나몬 파우더를 계량해줍니다. 시나몬 파우더가 엄청나게 들어가는 것 같은 건 저만의 생각인가요? 잘 풀어진 버터에 가루류를 넣고 비타로 돌려줍니다. 반죽이 전부 잘 섞이고 나면 비닐로 옮겨줍니다. 반죽을 일정한 두께로 편 후 냉동고에서 하루 휴지시켜줍니다. 냉동고에서 잘 굳은 반죽을 적당한 크기로 잘라 파이롤러로 밀어줍니다. 근데 저 왜 저렇게 얇고 길게 잘랐을까요? 덧가루를 살짝 묻혀 밀어줍니다. 덧가루를 너무 많이 뿌리면 구워져 나왔을 때 겉면이 울그락불그락해져요. 원형 모양의 틀로 찍어내 실리콘 매트 위로 옮겨줍니다. 그리고 백육십 도에서 십팔 분 정도 구워줍니다. 잘 구워져 나온 쿠키들을 통에 담아 포장 후 진열해줍니다. 시나몬이 가득 들어가는 만큼 이 쿠키를 구울 때면 시나몬의 향기가 가득가득해져요. 향신료에 거부감 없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쿠키 중 하나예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요.